자, 우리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십일월 삼일 월요일 방송을 한번 시작해 볼 텐데요. 자, 오늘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관련해서 특히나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오늘 뭐 엔에이치투자증권, 신한투자증권, 한국투자증권, 국내 증권사 놈들이 거의 육십만 주나 가까운 공매 폭탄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물량을 전부 다 매수세로 받아가면서 오히려 플러스 팔 퍼센트 정도 상승시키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바로 밑꼬리 달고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이어가는 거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아마 지난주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렇게 떨어질 때, 흔들 때 절대 털리지 않았을 거고요. 심지어 제가 여러분들께 주말 동안에 바로 어제 찍어드린 영상에서도, 자, 여러분들 보세요. 제가 불과 이십삼 시간 전에 찍어드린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잠깐만 한번 들어보세요. 자, 들어보세요. 지금 보시면 일봉으로 볼게요. 일봉으로 보시면 이렇게 구만 구천칠백 원을 찍고 조정을 받았죠. 이 조정을 받는 기간 동안에 외국인들은 거의 오십만 주 이상 쓸어 담았어요. 그러면 다음 주에, 아, 여기서 한 번 더 뭐 살짝 누를 수는 있지만 다음 주에 다시 추가적인 이 차 폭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거고, 자, 분명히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자, 요런 식으로 지금 이격도를 좁히는 과정을 거친 다음에 바로 다음 주에 상승한다. 즉, 이번 주에 상승할 거고, 거기다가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이제 십일월 사일 내일이면 에코프로 비엠 삼 분기 실적 발표와 컨콜이 있습니다. 제가 실적 발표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보다 훨씬 중요한 게 컨콜이다. 그래서 컨콜에서 뭐 대규모 수주 공시라든지 코스피 이전 상장, 비엠 같은 경우는 이전 상장 재신청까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뭐 에코프로도 마찬가지겠지만 지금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는 에코프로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상승률이 약간 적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에코프로 비엠도 키 맞추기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여러분들 해석하시면 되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보세요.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제가 조정받는 이틀 기간 동안에 외국인들이 거의 오십만 주를 쓸어 담았고, 오늘도 개인만 털리고 외국인과 기관은 그 물량을 싹 다 받아가면서 올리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구만 팔천팔백 원 뚫어주고 이제는 십만 원 위에서 노는 에코프로를 볼 수밖에 없고, 제가 다음 저항 때 어디까지 간다 그랬어요? 십이만 원에서 십삼만 원까지 열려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즐기시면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 이제 일 파 상승이 나오고 이 파 조정을 짧게 끝내고 삼 파 상승이 나와야 되잖아요. 이 삼 파 상승이 나오려면 당연히 재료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러한 재료들이 적절한 시기에 딱딱딱딱 나와주고 있죠. 오늘도 지금 보시면 국제 배터리 엑스포 이공이오 포항이라고 요거를 개최하면서 에코프로의 배터리 글로벌 기술력을 과시했죠. 그래서 지금 보면 고전압 단결정 기술 검증을 완료한 에이치브이엠 미드니켈 관련한 이야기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 보시면 뭐 하이니켈, 미드니켈 뿐만 아니라 엘에프피라든지 양극재라든지 이런 개발 현황을 공개했고, 얼마 전에 여러분들 고체 전해질 전고체 관련해서 여러분들 알앤디도 시작했다라고 했고, 소디움 배터리 기술까지 선보이면서 이제 앞으로 에코프로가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까지 가는 과정에서 그러한 재료들로 쓰일 것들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늘 계속해서 강조드렸지만 진짜 폭등을 위한 진짜 재료는 아직 나오지도 않았다. 요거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이러한 내용들 관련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분석해 보면서 어, 앞으로 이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의 주가 전망까지 오늘 저랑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가져볼 테니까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정말 여러분들 이차전지 주주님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준비했으니까 영상 집중해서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 뭐 해주셔야 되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내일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한 종목 상한가 가니까 꼭 좋아요 따봉 버튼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선은 여러분들 제가 본격적인 분석을 시작하기 전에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영상뿐만 아니라 브이아이피 멤버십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장중에 매일같이 매일매일 수익 내기 프로젝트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 지난주에도 거의 매일 수익이 났는데 오늘도 또 수익이 났죠. 오늘은 여러분들 제가 멤버십방 그리고 무료방 같은 경우에도 지금 수익을 또 드렸어요. 지금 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무료방과 브이아이피 멤버십방을 나눠서 운영을 하는데, 이 무료방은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이시라면 누구나 무료로 전부 다 입장이 가능하세요. 여기서는 제가 장중에 이렇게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머티 기술적 분석도 거의 매일매일 해드리면서 이 무료방에서도 한 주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는 이렇게 무료 추천주를 드리고 있는데, 오늘 뉴로핏으로 또 수익을 마감했고, 그다음에 지난주에는 우리 또 엑스게이트도 무료방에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드리고 있으니까, 아, 여기는 우리 구독자분들이시라면 누구나 입장 가능하시거든요. 제 영상 이렇게 아래 보시면 브이아이피방 말고 아래 보시면 무료 정보방이라고 이렇게 있어요. 요거는 여러분들 링크 클릭해서 입장 신청만 주시면 제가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전부 다 승인해 드리니까 들어오실 분들은 여기 무료 정보방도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소수로만 운영하는 우리 브이아이피 멤버십 방에서는 당연히 여기서는 제가 매일매일 종목 추천드리고 비중 관리도 다 해드리고 포트폴리오도 단기랑 중장기 다 나눠서 이렇게 구성을 해드리는데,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십일월 삼일 오늘이죠. 오늘 또 에스투더블유랑 그 다음에 솔리드로 수익을 냈는데, 자, 지금 보시면 일 차, 삼 차 두 번 매도해서 이십사만 원 수익을 내셨다. 자, 이분 같은 경우도 보시면 오늘 십일월 삼일 뉴로핏 오 퍼센트 정도, 에스투더블유는 팔십삼만 원 정도 수익을 내셨고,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시월 한 달 결산 인증 부탁드린다고 제가 말씀드렸더니 한 달 수고하셨습니다라고 하고, 제가 이 브이아이피 멤버십 방을 이 주 전 시월 십육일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 주 만에 무려 오백오십만 원 수익을 달성해서 이렇게 자랑스럽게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요, 뭐 시월 삼십일, 시월 삼십일일, 시월 이십구일, 시월 삼십일일 매일매일 거의 수익이 나고 있어요. 전문가 가입하고 많이 손해봐서 일단 한 달만 가입했는데 물릴까봐 조금씩만 따라해 보셨다고. 근데 지금 벌써 회비 뽑고도 남았어요. 연장해야겠네요. 이렇게 인증도 남겨주셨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자, 이분 오늘도 꿀꺼 삼십일일 대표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십일월 삼일 오늘도 솔리드 또 수익 감사 감사합니다. 이렇게 거의 매일매일 수익을 내고 계시니까 자, 여러분들도 여기 들어오시면 그냥 따라만 해도 수익이 납니다. 제가 오늘도 말씀드렸죠. 십일월 첫날부터 또 수익, 수익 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물론 요즘 시장이 좋아서도 있지만 거의 매일 수익을 내고 있으니까 처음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위로 쭉 올려보면 제가 그동안 이렇게 말한 게 다 있어요. 이 방 분위기 먼저 파악해 주시고요. 내일부터 또 신규 매수 타점 오는 종목들 비중 분산해서 어, 추천을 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시고, 오늘 또 제가 에코프로 비엠 신규 중장기 타점까지 알려드렸죠. 여러분들 늘 말씀드리지만요, 주식은 어렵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이렇게 영상 보면서 공부도 많이 해야겠지만 일단 당장 주식을 하는 목표가 뭡니까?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수익을 내려면 제가 사인을 드리는데 여기 들어온 이상 저랑 호흡을 잘 맞춰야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똑같은 선생님한테 배워도 누구는 우등생이고 누구는 열등생이 분명히 나눠집니다. 누구는 수익 내고 누구는 수익을 못 내고, 그러면 저와의 호흡을 잘 맞춰서 이분들처럼 이렇게 수익을 잘 내려면 여러분들도 하나하나 잘 체크해서 잘 따라와 주셔야겠죠. 저는 사인을 다 똑같이 드립니다. 여러분들 따라오고 안 따라오고는 여러분들의 역량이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노력해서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 모두 우등생이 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여러분들 저는 이렇게 실력으로 입증하고 있습니다. 올바른 방향을 제시하고 우리 함께 수익 내면서 성장할 수 있도록 제가 이끌어 드리고 있으니까 어, 멤버십방 입장에서 이렇게 같이 계좌 복구와 더불어서 계좌 불리기 프로젝트, 매일매일 수익 내기 프로젝트 같이 진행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여러분들 여기 아래 보시면 제가 전화번호 하나 남겨놔 드릴게요. 제 번호거든요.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번으로 신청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세요.
저 같은 경우는 한 달에 딱 십일만 원, 삼 개월에 이십칠만 원으로 정말 저렴하게 운영을 하고 있고요. 한두 종목만 여러분들이 잘 잡아도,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 삼 개월 회비는 그냥 뽑고도 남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한 종목으로 백이십만 원, 거의 사 개월, 오 개월치 회비를 또 뽑으셔서 감사하다고 인증 남겨주셨잖아요. 물론 뭐 비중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자, 그래서 지금 이 멤버십방 시작하고 나서 이 주 정도 지났는데 현재까지는 이십일 승 영 패입니다. 물론 제가 추가 매수 비중까지 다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비중만 잘 맞춰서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오늘 신청 주시면 제가 내일 장 전에 전부 다 입장할 수 있게 도와드릴 거고요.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제 번호입니다. 이 번호로 신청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 브이아이피 매매방 입장하는 방법이랑 링크 전부 다 답장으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본 내용을 좀 분석해 보자면요. 여러분들 지금 여기를 보시면 이 에코프로가요, 고전압 단결정 미드니켈 양극재 개발 및 양산에 착수했다라는 기사가 오늘 나와준 겁니다. 이는 배터리의 수명과 안정성 그리고 가격 경쟁력을 모두 개선하는 기술 혁신인데요. 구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는 이 하이니켈, 고가의 하이니켈 대비해서 니켈 함량이 약 육십 퍼센트의 미드니켈 구조로 단결정 구조를 채택했어요. 왜냐하면 이 단결정 구조가 균열이 적고 고전압과 저온 환경에서도 안정성을 유지해서 이 전기차의 가장 큰 단점이 화재 사건이잖아요. 화재의 위험성을 대폭 낮추고요. 거기다가 기존의 미드니켈의 약점을 출력 저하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고전압 에이치브이엠 양극재를 개발을 한 거예요. 결과적으로 지금 이 성공을 해서 수명과 안정성과 저온 성능 모두 개선을 했다. 그래서 지금 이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첫 양산기지를 포항 그리고 헝가리 공장에도 적용을 시킨다라고 해요. 향후에 동일 규모 라인 세 개 추가 계획까지 있으면 생산 능력도 두 배 정도 확대가 가능하다. 즉 여러분들 결론적으로요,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이차전지 산업은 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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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성장하는 구조다, 산업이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앞으로 글로벌 완성차 및 셀 제조사와 공급 협의를 진행 중이라는 이런 기사까지 나와서 대규모 수주 공시가 또 하나 나와줄 수도 있겠죠. 거기다가 이 에코프로 자체적으로 인도네시아의 니켈 자금망을 구축해서 원가 경쟁력과 가격 경쟁력을 확보, 이미 다 확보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 년 동안 이 하, 이 년 동안 이렇게 하락할 때 그냥 에코프로가 놀고 먹은 게 아니라 이 날을 위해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전부 다 준비를 해놓은 겁니다. 그런 것들이 지금에서야 이렇게 관심을 받고 부각을 받으면서 올라올 때가 되니까 난리가 나는 거고요.
거기다가 지금 에코프로는 오늘 국제 배터리 엑스포 이공이오에서 신기술을 이제 선보였죠. 하이니켈, 미드니켈 아까 말씀드렸던 것뿐만 아니라 엘에프피 양극재까지 개발 현황을 공개했고요. 고체 전해질, 전고체와 소듐 배터리 기술까지 선보였어요. 거기다가 지금 에코프로는 원래 양극재만 만들었는데 실리콘 음극재 연구 현황까지 소개를 하면서 지금 에코프로 그룹 자체가 친환경이잖아요. 이름부터가 에코잖아요. 자체 구축한 closed loop 시스템 순환 공정을 공개했는데, 자, 리튬부터 전구체, 양극재, 재활용까지 이어지는 친환경 value chain을 완성시켰어요. 그럼 보시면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이 탄산 리튬을 수산화 리튬으로 가공하고 이제 이노베이션에서 추가로 전고체까지 개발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양극재 에코프로 비엠에서 양극재를 만들고요. 전구체는 누가 만들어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만들고요. 재활용은 누가 해요? 에코프로 씨엔지에서 맞잖아요. 즉 에코프로 그룹 자체가 전부 다 이게 하나의 공정으로 돌아가는 closed loop 순환 공정을 만들어서 규모의 경제와 범위의 경제를 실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매출도 좋아지고 원가 절감도 되기 때문에 실적은 날로 날로 늘어갈 수밖에 없다는 걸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글로벌 오 대 거점, 지금 뭐 오창 포항도 있고 인도네시아에서 니켈 제련소 하죠. 헝가리 데브레첸에서 양극재 공장 있죠. 캐나다 베칸쿠아까지 있어요. 즉 헝가리 공장은 국내 양극재 기업 최초로 유럽에다가 생산기지를 만들었기 때문에 유럽에 있는 지금 배터리 공장들이 양극재가 싹 다 필요해요. 누구께? 에코프로 비엠. 왜? 현지에서 만든 게 필요한데 현지에서 만들 수 있는 생산 능력을 갖춘 게 에코프로 비엠밖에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도 엘지엔솔도 씨에이티엘도 에코프로 비엠과 수주 공시가 나온다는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는 거라고요. 거기다가 인도네시아 네 개 제련소에다 칠천억 투자해서 아이지아이피 산업단지로 조인트 벤처를 설립했잖아요. 니켈 원료까지 직접 만들어 옵니다. 양극재 셀 생산 통합 산업단지까지 구축을 한 게 바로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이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에코프로는 이제 고작 일 파 상승이 됐고 제가 이 파 조정받을 때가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잡을 수 있는 기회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우리 브이아이피 멤버십방에 중장기 전략 종목으로 매수 타점까지 눌림목 매수 타점, 물론 영상에서는 제가 이 바닥에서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이 바닥에서 못 잡으신 분들은 상승할 때 꼭대기에서 잡지 말고 눌러줄 때 잡자라고 해서 제가 오늘 전략 종목으로 한 종목 편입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목표가 제가 추후 안내라고 봤는데 왜 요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을 우리 중장기로 봐야 되잖아요. 중장기로. 그래서 제가 목표가는 우리 브이아이피 멤버십방에 계시면 어차피 전략 종목으로 편입을 했기 때문에 목표 가격까지 여기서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어디까지 봐야 될지 우리 똑같은 실수 반복하지 말고 고점에서 물리지 말고 지금 구간에서 잘 들고 가서 우리 이번에도 크게 수익을 내고 이때부터는 슬슬 분할 매도하면서 봐야 되는 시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삼 차 목표가 이렇게 나눠서 제가 우리 브이아이피 멤버십 방에다가 여러분들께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우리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주주님들 저와 끝까지 함께 가시겠다. 장중에 실시간 브리핑뿐만 아니라 뭐 이런 식으로 단기 수익도 같이 내면서 여러분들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끝까지 가겠다라고 하시면 우리 브이아이피 멤버십 방 들어오시면 제가 정확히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또 매수 타점도 오늘 나갔으니까 아직 차이 별로 안 나요. 여러분들 오늘 진입한 그 가격 아니면 내일 또 한번 실적 발표하고 기회 줄 수도 있기 때문에 내일이 정말 어쩌면 마지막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 전략 궁금하다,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될지 모르겠다, 우리 멤버십 방에 계시면 제가 그런 거 전부 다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 멤버십 방 입장하는 방법은 여러분들 아래 보이시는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번으로 신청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저 같은 경우는 한 달에 딱 십일만 원, 삼 개월에 이십칠만 원으로 정말 저렴하게 운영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회비가 아까워서 나는 못 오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 제가 여기서 드리는 종목 한두 종목만 잘 잡아도 삼 개월 회비 그냥 뽑는다. 제가 로보티즈도 여러분들 시월 달에 추천드려서 이분 같은 경우는 사십오만 원 수익 받는데 로보티즈도 일 차, 이 차, 삼 차 다 드렸죠. 오늘 같은 경우는 로보티즈 여러분들 이십칠만 원까지 상승했어요. 제가 이십만 원 아래서 여기서 추천드렸는데 지금까지 끌고 갔으면 또 얼마나 수익 중이에요. 이런 식으로 일부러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한 달 정도 해보고 여러분들이 마음에 안 드시면 다음 달 그냥 연장 안 하면 됩니다. 자신이 있기 때문에 제가 최대 기간을 삼 개월로만 정해 놓은 거니까 여러분들 들어와서 확인해 보세요. 얼마나 진짜 수익이 나는지. 이게 제가 거짓말 치는 게 아닌 게 우리 멤버십방에 계신 분들이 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데 제가 어떻게 거짓말을 치겠습니까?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고 계시고 제가 지금 팩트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물론 운이 좋아서 백 퍼센트지만 손절하는 종목도 분명 한두 종목 있습니다. 그러나 손절보다 수익이 훨씬 더 잘 나는 걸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증명을 하고 있으니까 같이 체험하면서 같이 수익 내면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손실만 보셨다면 지금부터라도 당장 내일부터라도 저랑 수익 나는 주식 투자 습관을 만들어 갈 분들은 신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신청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 할 거고요. 기억해 주세요. 에코프로 월봉으로 봤을 때 이제 상승의 초입이다. 아직 갈 길이 멀었다. 에코프로 비엠도 당연히 마찬가지고요. 아시겠죠? 자, 그럼 저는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